안녕하세요, 올댓폰입니다. 최근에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의 가격 변동이 있었는데요. 출시된 지 기간이 어느 정도 지나면 출고가가 내려가기 마련이죠. 그리고 통신사에서 지원하는 정책에 따라 공시지원금이 상향되기 때문에 판매가도 내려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와 에스 이십일 울트라의 가격을 통신사별로 정리해봤습니다. 갑니다. 먼저 에스케이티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 이백오십육 기가의 출고가는 백이십오만 사천 원이고 판매가는 요금제에 따라 다르겠죠. 최근에 파이브지 요금제가 개편되면서 새롭게 출시된 베이직 플러스 요금제로 하면 얼마인지 보겠습니다. 번호 이동으로 개통 시 공시는 오십만 사천 원, 선약은 구십이만 사천 원이고 기기 변경으로 개통 시 공시는 팔십삼만 사천 원, 선약은 백이십오만 사천 원입니다. 이번에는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이백오십육 기가의 출고가는 백사십오만 이천 원이고 번호 이동으로 개통 시 공시는 칠십오만 사천 원, 선약은 백칠만 이천 원이며 기기 변경으로 개통 시 공시는 백일만 사천 원, 선약은 백삼십삼만 이천 원입니다. 다음 케이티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 이백오십육 기가의 출고가는 백이십오만 사천 원이고 케이티에서는 파이브지 슬림 요금제로 하면 얼마인지 보겠습니다. 번호 이동으로 개통 시 공시는 팔십만 사천 원, 선약은 백십삼만 사천 원이고 기기 변경으로 개통 시 공시는 팔십사만 사천 원, 선약은 백십칠만 사천 원입니다. 이번에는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이백오십육 기가의 출고가는 백사십오만 이천 원이고 번호 이동으로 개통 시 공시는 구십사만 이천 원, 선약은 백이십사만 이천 원이며 기기 변경으로 개통 시 공시는 구십팔만 이천 원, 선약은 백이십팔만 이천 원입니다. 다음 엘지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 이백오십육 기가의 출고가는 백사십오만 이천 원이네요. 기종이 같은 모델일지라도 통신사마다 출고가가 다를 수 있습니다. 출시된 지 기간이 지났음에도 아직까지 출고가를 내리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파이브지 라이트 플러스 요금제로 하면 얼마인지 보겠습니다. 번호 이동과 기기 변경 모두 공시는 구십사만 이천 원, 선약은 백삼십삼만 이천 원입니다. 이번엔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이백오십육 기가의 출고가는 백사십오만 이천 원이고 번호 이동과 기기 변경 모두 공시는 구십칠만 육천 원, 선약은 백삼십삼만 이천 원입니다. 특이하게도 엘지는 에스 이십이 울트라와 에스 이십일 울트라의 출고가가 같고 판매가는 별 차이가 없으며 번이와 기변의 판매가가 같죠. 통신사에서 별다른 정책이 없을 때 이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와 에스 이십일 울트라의 가격을 통신사별로 정리해봤습니다. 어느 통신사에서 개통하느냐는 개인의 여러가지 환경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인 생각은 배제하고 오로지 가격표만 보여드리면서 간단히 설명드렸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만 부탁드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넘나 넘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백만 회원의 선택이 브랜드가 되다 스마트폰의 모든 것 올댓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